애국시민 여러분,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 문재인 탄핵 청원이 폭정, 폭발, 70만 명 폭정에 대해서 그 심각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청와대 청원난에 들어가 보니까 하루에 한 시간에 10만 명 이상이 이렇게 탄핵 청원에 대한 난이 폭증이 되고 있습니다. 곧 100만이 하루 이틀 사이 이제 얼마 후에 3월 6일이면은 이제 끝나는 날인데요. 100만을 훌쩍 넘어갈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은 이례적으로 아주 특이한 특별한 현상인데요. 특별히 이번에 이 정부의 그 운명적인 문제가 이 4.15 총선과 맞물려 가지고 문제가 있지 않는가, 이 정부의 국민들의 마음이 지금 떠나고 있다는 것이 여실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 심각하게 이렇게 이 분노가 일어나게 된 것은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정책이 이미 실패로 끝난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경제가 엄청나게 어려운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리저리 덮고 변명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19 이 병이, 염병이 덮치고 나서 경제가 거기다가 엎치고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었지요. 거기다가 또 전광훈 목사를 엊그제 구속함으로써 또 이 진정 보수 우파에 있는 사람들을 크게 자극하고 또 분노케 만들었습니다. 우한 폐렴 이 사태로 인해서 제1원인은 첫째 이 방역에 있어서 막아야 될 첫 관문이 삼척 동자가 다 알듯이 전 세계 132개국이 중국의 그 진원지로 해서 다 막았는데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그 관문을 막질 않고 지금도 계속적으로 많게는 하루에 12,000명씩 그리고 2만 명 그리고 요즘은 4,000명씩 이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 한국에 지금 관광 내지 또 학생 앞으로 6만 명 가량 되는 이 학생들이 지금 앞으로 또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도 그 관문을 막지 않는다는 데서 매우 이것은 편파적이고 또 이 대한의사협회에서 협회 회장 되시는 최대집인가 분 있죠. 그분이 8번이나 나와서 심각하게 권고를 그렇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야당에서도 7번이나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했는데도 묵묵부답 모르쇠로 한 것이, 이것은 이 정부가 오만과 교만이 아주 꼭지점까지 갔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급기야 이렇게 이 대만과 그 이스라엘 그리고 베트남 등 20개국의 나라들이 한국인 관광객을 이제 왔는데도 그 비행기에서 비행기 기름을 넣어가지고 다시 돌려보내고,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자기 주변의 동네에다가 그걸 한국인들을 거기다가 이제 유류 시켜 놨다고 해가지고 차에다가 타이어에다가 불을 지르는 그런 그 사진까지 이제 나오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전 세계가 이 나라를 혐오 국가로 만드는 이것이야말로 얼마나 많은 자존심을 우리에게 건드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도 이제는 심각 단계에서 경계 단계인가를 이렇게 성격을 시켜갖고 한국 사람들을 지금 제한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신천지 대구에서 그런 문제가 일어난 것에 신천지 종교에다가 관심을 그렇게다가 돌리려고 하고 광화문의 우파 집회를 금지시키는 일관성이 없고 이 평등하지 못하는 처사를 해가지고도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거기다가 그리고 대구의 병원에서도 이 그 중국 간병인들이 그렇게 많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보도는 안 하고 있지만은 오랜 춘절을 마치고 귀국해서 다시금 우리나라에 다시금 이렇게 직장을 따라 다시 오가지고 그 사람들이 다시금 들어왔다는 대구에 대량으로 아주 사람들이 그렇게 갔다는 것입니다. 그 병원에 대남 청남병원인가요? 거기서도 그렇게 해서 이제 신천지의 그 이만희 그 형되는 사람도 그 병원에서 그런 것이 간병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수억 개의 그 마스크를 중국에다가 어려울 때 도와줘야 되는 형제같이 도와줘야 된다. 이렇게 여러 번 말을 하면서 우리나라의 마스크가 품귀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대구에서 줄을 100m, 200m를 줄 서가 있는 것을 모습을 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한국이 잘 사는 나라라서 마스크조차도 중국에다가 갖다 주고 우리나라가 이런 걸 쓰지를 못한다. 이런 것이 국민들의 분노를 지금 일으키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과거에 얼마 전에 이 문정권이 처음 들어서고 나서 이 사드를 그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이제 성주에서 해놓은 것을 이 정권이 들어서서 당장 중국에다가 삼불 약속을 해주었습니다. 그게 사드 추가 배치는 더 이상 하지 않겠다. 또 두 번째는 미 방어체제 MD에 참여하지 않겠다. 세 번째는 한미일 군사동맹 발전 더 시키지 않겠다. 이 삼불 정책을 그렇게 약속을 해 주었습니다. 아주 그 무엇인가 굴욕적인 외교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이 미국 군인과 한반도에만 이렇게 그 보안을 하기 위해서 이 방어 체계를 하기 위해서 국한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의 엄청난 눈치를 보고 강한 그 주장에 고개를 숙인 것을 보았습니다. 중국 당국에 굴복해서 약속을 한 것이죠. 자, 이렇게 또 뿐만 아니라 미세 먼지에 대해서도 모든 학자들은 적어도 30% 이상은 이 미세먼지가 중국에서 다 그렇게 날라오가지고 우리가 마셔야 되는 입장인데도 말 한마디를 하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공산주의 사회주의로 중국으로 친북으로 이렇게 나아가면서 이제 동맹 미국을 반미 같은 경우로 이렇게 분위기로 나아가고 있는 것, 막무가내 식으로 질주해 나가는 이것에 대해서 분노하는 사람들이 이 극우가 아니라 이 우파 보수파에서는 엄청난 우려를 하면서 특히 기독교에서 이런 친북, 주사파 그리고 공산화 사회주의로 나간다는 것에 엄청난 많은 이 저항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굴욕적인 저자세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이 매우 궁금한 것입니다. 이것은 사대주의적인 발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 좌파 정부의 그 진보적인 정책을 떠나서 그 이상의 무엇이 있지 않느냐. 그러지 않고서는, 그래서 정규재 주필은 조심스럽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대통령 되는데 도움을 받은 빛이 있지 않느냐. 빛이 있을 것이다. 분명한 것이다. 촛불 집회에 그렇게 많은, 그리고 주사파와 또 이 손을 잡고 그러면서 중국의 많은 사람, 뭐 유학생들이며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그 도와주었던 그런 그 빛이 있을 것이다. 앞으로 4.15 선거에 이 중국과 그리고 중국과 이 북한의 그 도움을 또한 받지 않고서는 곤란하다. 그것에 대한 강렬한 그 기대 때문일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한 것을 보았습니다. 조갑제닷컴에서도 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니라 중국 대리 대통령이 아니냐 이렇게 하면서 올린 그런 그 기사 유튜브도 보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우파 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문제의 방향에 있어서 이제 이렇게 덮치고 덮친 이 상황이 어떻게 왜 일어나는지를 우리는 예감을 했고 또 이것에 대해서 피 흘리지 않고 이번에 조용한 이렇게 혁명이 되어져서 이 정권이 가는 길을 멈추고 또 운전사에서 내려와서 우리가 과거에 70년 동안 구가해 나왔던 놀라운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자유시장 경쟁과 한미 동맹의 강한 이제 동맹을 통해서 기독교 입국론으로서의 마침내 결실을 맺고 세계적인 선진국가로 나아가고 복음 통일, 예수 한국을 이루어 나가는 빨리 그런 날이 돌아올 수 있도록 이번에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못 모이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많은 사람들은 그 시간에 그 광장에 나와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그 길을 나오겠다. 공식적으로 안 나온다도 나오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때에 애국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